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최근에 경매 시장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다. 최근에 두 번 유찰된 아파트, 즉 반값 아파트가 될 것 같은데 많게는 정말 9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낙찰을 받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2023년도 경매 시장 정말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늘 말씀을 드리지만 낙찰을 위한 낙찰 안 된다. 수익을 위한 낙찰, 정말 싸게 낙찰을 받으면 좋고 안 받으면 또 다음의 기회를 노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6대 광역시 아파트 경매 중에 두 번 유찰된 아파트 중에 가장 저렴하게 나온 각 광역시별 아파트 한 건씩 총 6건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있는 구독자분들이 서울, 경기, 인천권만 하지 말고 전국의 것들도 한번 언급을 해달라. 그래서 오늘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자료를 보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023년도는 경매 전성시대입니다. 느낌적으로는 2024년도, 2025년도까지 쭉 이어지지 않을까. 일단 가격이 싸다, 저렴하다라고 하는 것은 가장 큰 강점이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일반 매매 시장이 좋을 때는 경매 물건이 없었었는데 일반 매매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경매 물건이 폭증하고 있다. 골라서 투자하기 좋은 시장이 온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주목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6대 광역시 가장 싼 아파트, 네, 6대 광역시니까 6개의 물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간단한 홍보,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 경매 물건 코너가 있습니다. 여기 계속해서 두 번 유찰된 물건들을 올릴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설춘환 캠퍼스에서 임장 특강을 합니다. 2월 26일 날 검단 신도시 임장 특강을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마감 임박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1년 투자클럽반을 모집합니다. 매주 수요일 날 진행을 하는 부동산 경매를 위주로, 그 다음에 주식 NPL, 온비드 공매, 세관공매, 법률 상식까지 1주와 3주는 현장 답사, 즉 임장을 하고요. 2, 4주는 야간 학원에서 이론 강의. 이 강의를 들으면 뭐 주식 프리패스반 이런 것들도 무료로 수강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 벌고 싶으신 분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부산광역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18평형 아파트, 부산 사하구 다대동에 있습니다. 전용이 12평. 오늘은 가장 싼 아파트를 위주로 하다 보니까 7,400만 원인데 4,700만 원까지 떨어졌다라고 하는 점. 1995년산 19층 중에 13층, 전용 12, 대주권 8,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위치는 부산 지하철 1호선 낱개역에서 이 정도면 뭐 도보로 한 10분 정도면 충분히 오지 않을까요? 네, 초등학교, 중학교도 있고 산도 있어서 입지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매에서 권리분석이 중요한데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로 정리합니다. 최선순위 설정이 있다. 이게 이제 이 사건의 말소 기준 권리, 특별히 떠안을 임차인이 없다라고 하는 커멘트고, 특별히 커멘트가 없다는 것은 권리상의 문제가 없다는 것. 여러분 스스로가 임장 다시 한번 스스로 권리분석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아파트 평수에 올해 매매 사례가 있었습니다. 1월 달에 6,400만 원, 6,300만 원. 그래서 이번 최저가 아까 4,700인가요? 상당히 매력적이다. 여러분 두 번째는 인천광역시 아파트입니다. 인천 남동구 간석동의 태화 아파트 24평형, 전용이 18, 대지권 5, 3억 900인데 두 번 떨어서 1억 5,100. 일단 뭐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이다. 94년산 조금 오래되었다. 24층 중에 20층이니까 층수는 좋아 보입니다. 전용 18, 대지권은 5니까 조금 부족하다. 어쨌거나 그런 걸 감안해서 감정가가 나온 것이니까요. 자, 이 아파트는 인천 1호선 간석 오거리역에서도, 그 다음에 인천 2호선 모래내 시장역에서도 도보로 걷기에는 한 15분 정도? 마을버스를 이용한다면 뭐 아주 가깝게 위치는 나쁘지 않고 초등학교도 있다. 임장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아파트 권리상의 문제, 매각물건 명세서. 이게 말소 기준 권리라고 말씀을 드렸고, 특별히 떠안을 임차인 없다. 특별히 커멘트가 없으니까 권리상의 문제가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 분석 그리고 스스로 권리 분석을 다시 한번 꼼꼼히 해보기를 바랍니다. 자, 이 평수에 올해 매매 사례가 있었습니다. 올해 2월 달에 2억 500만 원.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저가는 상당히 매력적이다. 자, 오늘 세 번째 아파트는 대전광역시의 아파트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대전 서구 탄방동의 개나리 아파트 31평형 4억 8천인데 두 번 떨어져서 2억 3,700 반값이죠. 전용 25에 대지권 16은 상당히 좋다. 94년산 좀 오래되었다. 12층 중에 12층. 탑층에 대한 또 선호도는 있는 거니까. 25평형 대지권 16이니까 대지권은 좋아 보입니다. 나중에 이런 아파트가 재건축할 때 매력적이다. 자, 위치는 대전 1호선 탄방역에서 도보로 뭐 1분 거리에 있습니다, 여러분. 개나리 아파트. 입지는 상당히 좋아 보인다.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말소 기준 권리. 특별히 떠안을 임차인 없다. 특별히 커멘트 없으니까 권리상 문제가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가 다시 한번 현장 분석, 또 권리 분석 중요합니다. 스스로 꼭 해봐야만 합니다. 이 건 같은 평수에 올해 매매 사례가 있었습니다. 2층인데 4억. 어쨌거나 이번 반값 아파트 상당히 매력적이다. 자, 여러분 오늘 네 번째 아파트는 광주광역시 아파트입니다. 자, 이건 아파트는 광주 광산구 월계동의 첨단 모아미래도 아파트 22평형이죠. 2억 4,900. 두 번 떨어서 1억 3,900만 원. 자, 이 아파트는 전용이 18인데 대지권이 19니까 와우, 상당히 매력적이다. 2001년산 5층 중에 5층입니다. 이런 아파트가 이제 나중에 재건축할 때 대지권이 많으니까 일단 상당히 좋아 보인다.
자, 위치는 이제 여기고요. 광산 IC에서 멀지 않은 곳. 네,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함께 있어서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이쪽이 이제 약간 상업지구 그런 느낌입니다. 현장 분석 또 중요하겠죠? 권리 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특별히 떠안을 임차인 없고 특별히 문제 없다. 그래도 스스로 권리 분석 해봐야 된다. 자, 올해 매매 사례는 없었고 작년도 매매 사례가 있었습니다. 2억 3천만 원, 2층이라고 하는 점도 고민해 보시고, 어쨌거나 시세는 현장 가서 중개사무소 한 세 군데 들러서 호가, 매매 사례, 가격 흐름, 또 매물의 개수의 흐름 이런 것들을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다섯 번째 아파트는 대구광역시 아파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파트는 대구 남구 이천동의 대구 이천주공 아파트 24평형 3억인데 두 번 떨어져서 1억 4,700, 전용은 18, 대지권은 7.53, 99년산이고요. 20층 중에 16층은 좋다. 전용 18 좋다. 대지권은 조금 부족하다. 자, 이건 아파트는 대전 3호선 대봉교역에서 도보로 한 5분 거리, 그죠? 예, 위치는 상당히 좋아 보인다. 주위에 초등학교도 있고요. 중학교도 있고요. 자, 권리 분석은 항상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특별히 떠나는 임차인 없고 특별히 커멘트 없습니다. 실제 그래서 여러분 아파트 경매는 권리상의 문제가 있는 게 거의 없다라고 하는 점, 공부는 해야 되고 권리 분석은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사실 거의 문제가 없는 아파트들이 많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자, 작년도 같은 평형대 매매 사례가 있었습니다. 2억 2천 3층, 2억 2천 800 4층이 있었습니다. 현장 분석 중요하겠죠? 여러분 오늘 마지막 여섯 번째 아파트는 울산광역시 아파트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파트는 울산 동구 화정동의 현대아파트입니다. 23평형 1억 원인데 두 번 떨어진 4,900만 원, 전용 19, 대지권 12. 상당히 좋다. 91년산 좀 오래되었죠. 6층 중에 5층 좋고, 전용 19, 그 다음에 12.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엘리베이터가 없다면 5층이니까 약간 좀 핸디캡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4,900인데 1,000에 30이니까 수익률은 상당히 좋아 보이는. 자, 위치는 여기고요. 초등학교가 멀지 않은 곳에 있고 울산과학대학교 동부 캠퍼스가 또 멀지 않은 곳에 있네요. 주위가 또 약간 바닷가가 있고 현대건설기계 여기 이제 일자리도 상당히 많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신고가 빠르다면 고민할 텐데 다 느리니까 전혀 문제가 없다. 배당을 받든 말든 낙찰자가 책임지지 않고 특별한 커멘트 없으니까 권리상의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이 아파트 같은 평형 작년도에 매매 사례가 있었습니다. 2층 1억 2,500. 그래서 이번 가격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여러분, 오늘은 6대 광역시 아파트 중에 경매로 나온 아파트 중에 가장 싼 아파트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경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싸게 낙찰을 받는 거다라고 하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일반 매매 시장이 여전히 불확실하다, 우하향할 수 있겠다. 그런 측면에서 현재는 시세보다도 한 20~30% 더 싸게 낙찰을 받는다면 추후에 가격에 대한 리스크를 충분히 회피할 수 있다. 여러분, 경매라고 하는 수단 사전에 공부해두고 잘 준비해보면 어떨까. 경매로 돈 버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여러분, 파이팅!